주께서 인정하시는 성도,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인정받고 싶고 자랑하고 싶은 마음들이 다 그 안에 있습니다. 뭐 다른 사람 아니라 저만 봐도 정말 왜 이렇게 자랑하고 싶은지, 왜 이렇게 인정받고 싶은지 어, 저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너무 부끄러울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 이미 인정받고 싶어서 자랑을 다 하고 나서요. 그리고 돌아서서 스스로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아, 도대체 왜 그랬지? 다음엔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뭐 좀 손에 자랑할 만한 거 들려, 들려주잖아요. 그럼 또 저도 모르게 저의 입이 그냥 왜 그렇게 떠들고 있는지, 예, 나중에 생각하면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그래서 제가 저를 혼자 돌아보는, 제가 막 그 자아 성찰을 너무 잘해서가 아니라 문득 문득 그게 떠오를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한숨을 제가 그렇게 쉬어요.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네. 그러니까 사람, 저가, 저라는 사람만 봐도 자랑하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하는 마음이 많다 보니까, 어, 이 사람이 어떤 그런 그 마음들을 이 안에 많이 가지고 있느냐를 돌아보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쓸 때도 고린도 교회 안에 자기를 스스로 칭찬하고 스스로 자기를 어 이렇게 드러내고 싶고 이런 사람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요, 중반 이후에 보시면 그러나 하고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들이 자기로서 자기를 헤아리고 자기로서 자기를 비교하니 지혜가 없도다, 이렇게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헤아린다 라고 하는 어, 표현을 영어 성경에서는 자기로서 자기를 측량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자기를 비교했다라는 말은 비교했다 그런 말로 동일하게 사용했습니다. 이 말로 봤을 때 항상 자기가 기준인 거예요. 네, 하나님의 말씀의, 말씀이 기준이 아니라 항상 내가 기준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도덕 기준이라든지 내가 가지고 있는 어, 어떤 일반 상식의 기준을 가지고 나를 보면 아, 너무 괜찮은 사람이죠. 네. 여기 계신 분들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가 사회 일반 상식적 기준으로 보면 여기 계신 분들 정말 다 칭찬받고 우러름을 받아야 되시는 분들이죠. 음.
그런데 사도 바울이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혜가 너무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반면 바울은 어땠습니까? 십삼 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이 주신 범위의 한계를 따라서 그 끝까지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감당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남의 수고로 내가 수고한 것처럼 자랑하지 않았고요. 십사 절 말씀에 우리, 어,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고린도에까지 나아갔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건대 그러면 우리, 어, 그리, 성도라면 무엇을 자랑해야 되는가 한 번쯤 고민하게 됩니다. 여기 십칠 절 말씀을 보니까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으스대더라도 주 안에서 으스대라는 거예요. 여기 자랑하다는 말은 으스대다 이런 말이죠. 경상도에도 으스대다라는 말 씁니까? 예. 예. 네. 네?
어, 우리는 이- 이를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의시된다.
의시된다. 예. 표준, 표준어는 으스대다인데요. 네, 어저께 제가 밤에 그 축구 하러 갔다 왔는데 거기 갔더니 아, 자꾸 그렇게 이 사람하고 저 사람 사이에 낑구지 마있어 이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야, 낑구다. <laughs> 네, 그래서 네, 사투리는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여기에 이 자랑하다는 말은 으스대다라는 표현인데 의시되다. 그런데 무엇을 으스대야 되느냐? 성도라면 딱 하나 이렇게 좀 자랑하고요. 남들 앞에서 좀 이렇게 어깨에, 요즘에 그렇잖아요. 좀 뭔가 좀 잘해가지고 자랑할 거 있으면 어깨에 이렇게 좀 올라간 것처럼 그렇게 이제 표시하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어떤 때 어깨가 좀 이렇게 으쓱하고 올라갈 수 있느냐? 우리의 자랑거리는 내가 무엇을 해서 할 수 있는 자랑거리가 아니라 주님이 나를 위해 무엇을 해주셨는가를 생각할 때에 내 어깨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들 앞에 나가서 아, 내가 뭘 했고 내가 뭘 가졌고 내가 어떤 인생을 살아왔고 지금 내 자녀가 어떻고 막 이런 걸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신 것을 자랑하라는 것이죠. 네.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이루어 놓은 인생을 자랑하라고 그렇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서 무엇을 이루셨는가?
그리스도의 구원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새로운 정체성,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바뀐 것에 대해서 자랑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을 보시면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사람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겸손해질 수밖에 없죠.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스도의 은혜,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자랑할수록 내가 한 것이 없기 때문에 나는 점점 점점 작아지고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주께서 칭찬하시는 자니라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면 자랑할수록 나는 겸손해지겠죠. 그러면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일과 똑같은 일을 우리에게 하라고 하시니까 우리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세상으로 나아갈 때에 그 모습 자체로 하나님이 우리를 칭찬하신다라는 거예요. 칭찬하시는데 그 칭찬할 때의 내용이 뭐냐면 너가 옳아 라고 하는 인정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 아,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점검하고 싶은데 점검할 방법이 사실 많지 않습니다. 무엇으로 내가 옳게 가고 있는가를 점검할 것인가? 아, 누가 좀 이런 점검할 수 있는 도구를 좀 만들어주면 좋겠다. 그래서 사람들이 체크리스트를 막 만들죠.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어, 오늘 아침에 큐티 했으면 아, 내가 잘했구나 하나 하고요. 오늘 성경 읽었고 그러면 또 한번 동그라미 하고요. 오늘 새벽기도 나왔으니까 동그라미 한번 하고요. 식사하기 전에 기도했으니까 동그라미 한번 하고요. 오늘 어려운 사람 한번 도와줬으면 동그라미 한번 하고요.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의 체크리스트는 의외로 굉장히 간단하다는 거예요. 뭘 했기 때문에 동그라미 동그라미가 아니라 우리가 겸손해지고 또 그 안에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일을 그저 그냥 순종하려고 할 때에 주께서 우리로 하여금 옳다 인정해 주시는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제가 가끔 기도하면서 인용하는데 어, 그 주인이 그 종에게 이야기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인정하시는 종은요, 착하고 충성된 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 다 살펴봤지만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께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우리를 칭찬하시고 우리를 높여주시고 우리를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뭘 했기 때문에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신 그 일 때문에 우리가 인정받는다는 것입니다. 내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를 위해 완전히 순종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옳다고 인정받는 사람으로 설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정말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를 보면 자랑할 것이 없는데 주께서 나를 위해 무엇을 해주셨는가 생각하면 그 안에서 자랑할 것이 많습니다. 제가 어, 가방을 열심히 들고 다니는데요. 저희 아이들이 생일 선물로 사준 거예요. 이제 아빠가 이제 목사로서 처음 이제 어, 제대로 목회를 하니까 아이들이 아빠 뭐 사줄까요? 해가지고 가방을 사준 거예요. 저 가방을 제가 샀기 때문에 제가 자랑하고 돌아다니지 않았습니다. 우리 아들, 딸이 사줘, 이거 사준 거야 하면서 제가 자랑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뭘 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내가 이만큼 가방을 살 돈이 있었어 가 아니라 내가 평상시에 이 정도 가방을 들 수 있는 사람이야 이런 걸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아들, 딸이 나를 위해서 이걸 사줬어 하고 자랑하듯이 우리가 성도라는 이름으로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갈 때에 그 안에 우리가 무엇을 자랑해야 할지는 명백해지는 것입니다. 사람의 칭찬은 일시적이지만 우리 그리스도의 칭찬은 영원합니다. 사람은 겉을 보고 평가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내면을 보고 우리를 인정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사람에게 인정받기보다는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면서 그리스도께 인정받는 착하고 충성, 충성된 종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